자, 모두 춘하 춘하. 자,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켰냐, 뭔지 알겠어요? 바로 패드 패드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로 바로 게임 방송을 합니다. 오늘은 좀 카메라를 카메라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가볍게 이렇게 할 거예요. 오, 얼공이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딱 빼주시고, 그 다음에 우와, 저입니다. 자, 여기 저입니다. 보이시죠? 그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잠깐만요. 으짜. 음, 보이시네요. 자, 오늘은 브롤이 아니라 로블을 합니다. 일단 먼저 제가 이거 좀 끼울게요. 자, 이렇게 벌려주고, 그런 다음에 이게 솔스 알엔지라고 그냥 고, 이거 사랑님 보시면은 누구나 아시는 거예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잠깐만요. 자, 자 이제 게임 시작합니다. 자, 일단 먼저 좋아하는 게임 댓글로 달아주시고, 좋아하는 게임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냥 만약에 제가 하는 게임 좋아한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오늘은 바로 두 가지 게임을 할 거예요. 왜냐면은 바로 여기 있는 토타티랑 솔스 알엔지를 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솔스 알엔지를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공 말고 그냥 공서브 들어갈까요? 공서비 좋은 사람은 댓글, 아니, 공서비 좋은 사람은 좋아요. 비공개가 좋은 사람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 편으로 나눠주시, 아니, 삼, 이, 사, 이, 삼, 사 편으로 나눠주시, 나눠질 수 있으니까 일단 먼저 빠르게 할게요. 일단 저는 그냥 공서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그냥, 그냥 무슨 아우라가 있는지 궁금해 갖고 한 거예요. 자, 보이시죠?
음, 보이시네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사만 번 뽑은 사람이 있어. <gasps> 이 사람 뭐예요? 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어, <gasps> 삼억 분의 일인 사람이 있어요. <gasps> 와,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일단 먼저 이거 있어요. 파워드, 이게 이렇게 만, 만 사천 분의 일, 어, 잠깐만. 만 사천 분의 일, 그 다음에 만 이천 분의, 만 이천팔백 분의 일, 만 이천 분의 일. 저는 지금 이거를 끼고 있습니다. 우와, 선원이 있어요. 저 진짜 뽑고 싶은 게 선원입니다. 자, 일단 먼저 제가 이 자동, 자동을 켜겠습니다. 레즈 꼬라니 꼬라니 서가사타니 모나림나니 어세나람나니 타니나나 지카라 아이시테루 여그나의 따에야런샤 사리 다드나다 손나라마 이래. 랭킹인가요 이거? 사, 잠깐만요. 어, 이거 카메라 주장이 자꾸 어, 누구 뭐 떴나 본데요? 음, 떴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할게요. <gasps> 누가 구만 분의 일을 뽑았어요. 아, 부럽다. 보이시죠? 이렇게. 저는 왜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이게 누구죠? 사백만 분의 일. 이분이시네요. 사백만 분의 일이. 아, 사, 사, 음? 사만 번 뽑으신 분이. 일단 먼저 기다려 보겠습니다. 노가다를 해보도록. 노가다는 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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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뭐냐? 바로 편집의 힘입니다. 편집의 힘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sighs> 이거 에바예요. 아니, 지금 삼십 분을 했거든요. 안 나와요. 삼십 분을 했는데 안 나와요. 아니, 이거 딱 한 개도 안 떠요. 그냥 토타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한 시간 붙는 건 좀 대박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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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